다행히 그를 지지하던 교황 바오로 3세 덕분에 그림을 지킬 수가 있었지만 이 교황님이 선종하신 후 트리엔트 공의회에선 이 그림은 당장 파괴되어야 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. 다행히 예술의 양식이 있는 지식인들이 나서서 그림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냈는데요. 최후의 심판의 누드 부분에 옷을 입혀 가린다는 조건으로 이 그림은 살아남게 되죠. 아마 미술사에서 가장 아찔했던 순간이 아니었을까요? 최근에 이 그림은 일종의 클리닝, 그림을 닦아내고 색채를 보완하는 복원 작업을 했는데요. 이 복원 작업을 통해서 다시 그림 부분들이 밝혀졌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실을 완전히 드러내고 다시 그려냈다고 하는 부분은 성녀 캐터리나와 성 블라시우스가 같이 그려진 저 부분인데요. 원래는 둘 다 남녀가 누드였기 때문에 일종의 성행위를 암시한다고 그 당시 사람들이 봤게 됐고요. 다시 고쳐 그리면서 이 부분은 거의 다 드러내고 미켈란젤로의 제자였던 다니엘레 다 볼테라가 이 그림을 다시 그려 넣어주게 된 것이죠. 이거를 다행이라고 얘기할까요? 미켈란젤로는 1564년에 거의 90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. 이 그림이 고쳐 그리게 된 거는 그가 사망한 직후 1565년에 고쳐 그려지게 되는데요. 어떻게 보면 교황청이 미켈란젤로의 체면을 살려줬다고 볼 수도 있고요. 어쨌든 타이밍이 굉장히 절묘해서요. 저도 좀 그 의도가 궁금하기도 합니다. 르네상스 시대의 그 어떤 화가도 시도하지 않았던 누드화를 교황청의 가장 신성한 장소인 시스티나 예배당에 그려낸 미켈란젤로. 그는 교회와 시대적 고정관념의 맞짱을 벌여 최후의 심판을 완성해내는데요. 여러분에게 이 벽화는 예술인가요? 외설인가요? 우리는 벽화를 완성시킨 바오로 3세의 생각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는 이 벽화가 완성되자 그 앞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. 주여, 심판의 날 저의 죄를 묻지 말아 주소서. 이 사진은 프란체스코 교황님의 SNS 사진인데요. 과연 교황님은 이 벽화를 보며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?